안녕하세요, 리톱스직입니다. 일 분 리톱스 알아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리톱스는 체스키 그라낫 오체니아 종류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고 무늬가 독특한 무늬가 있어서 아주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쁜 리톱스입니다. 그리고 꽃은 일반적으로 노란색 꽃을 피웁니다. 다음으로 오체니아 아쿠아마린입니다. 어, 체스키 그라낫과 달리 어, 초록색 무늬가, 초록색으로 또 무늬가 아주 예쁜 리톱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 친구는 올해 꽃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성체도 꽃이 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일 분 리톱스 알아보기 간단하게 오체니아 종류 중에 체스키 그라낫과 아쿠아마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